자, 오늘은 체스계의 가장 큰 이슈이자 사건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피로우자 선수가 rating 이천팔백, 최연소 이천팔백을 달성을 했고요. 그러면서 세계 랭킹 이 등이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원래 이제 피로우자 선수가 어, 원래 한 세계 랭킹 십오 등 정도로 제 느낌에선 그렇게 가지고 있던 이미지였는데 어느새 이렇게 rating도 올랐고 드디어 이천팔백도 뚫었습니다. rating 자체는 원래 한 달에 한 번씩 갱신되기 때문에 십이월이 되면 이렇게 업데이트가 될 예정인 라이브 랭킹이에요. 딩리렌이나 카루아나, 네폼니아치보다도 rating과 순위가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선수가 확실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피로우자 선수에 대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베스트 게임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자고요. 한국 나이로 열여덟 살 이렇게 보면 되고 이천삼 년생입니다. 태어난 곳은 이란인데 이제 올해 칠월부터는 프랑스로 나라를 국적을 이동을 했어요. 처음 이슈로는 이제 이천십오 년도 때 아시안 유소년 챔피언십을 언더 십이 세 그룹에서 우승을 했죠. 금메달. 참고로 이 아시안 유, 유소년 챔피언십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열렸던 대회예요. 제가 이제 경기장 파트랑 체스 쪽을 맡으면서 운영을 했었던, 실무 운영을 했었던 대회인데 이 주간 했었던 대회죠. 그래서 그 대회를, 그러니까 피로우자가 한국에 왔었죠. 한국에서 언더 십이 그룹을 우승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이천십육 년도 때는 이란의 챔피언이 되고요. 이란도 굉장히 센 나라인데 여기서 챔피언이 됐다는 거는 기록할 만한 내용이고, 그러면서 또 이날 이천십육 년도 때 아이엠 타이틀을 획득을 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때는 열네 살의 나이로 그랜드마스터 타이틀을 획득을 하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프랑스에서 거주하기 시작했고, 결국에 올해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는 프랑스로 국적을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최근에 큰 이슈는 top player들이 모두 다 참가했던 피데 그랜드 스위스 대회에서 우승을 했죠. 그리고 다음 달 십이월이, 십이월이 되면 최연소 rating 이천팔백, 그리고 세계 랭킹 이 등이 달, 될 예정인데요. 오늘은 피로우자 선수의 베스트 경기 네 개를 볼 텐데요. 모두 백을 잡고 한 경기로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경기는 매그너스 칼슨과 붙었던 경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천십오 년도에 했었던 경기를 한번 같이 보자고요. 백이 피로우자 선수입니다. 피로우자 선수가 이제 보통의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오프닝을 쓰지만 가장 많이 쓰는 건 이포예요. 근데 이 경기는 엔에프 쓰리로 했던 경기고요. 빠른 피앙케토로 쭉쭉 진행이 되고 있는 가운데 서로 전개를 하는 모습으로 오늘은 가볍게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쭉 진행이 됐는데, 자, 좋아요. 쭉 진행이 됐다가 제가 볼 때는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서 백이 룩 씨파이브를 했는데 요게 이제 처음부터 계획되어 있고 굉장히 좋은 수였다라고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얘가 이 희생을 할 생각이 있는 수예요. 애초부터. 그리고 애초에 굉장히 파워풀한 액티브한 좋은 위치를 갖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비숍 이동하고 나서 피로자 선수가 생각했던 게 바로 먹고 희생, 선희생하고 다시 엔씨포로 포크를 가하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어디까지 진행이 되는 거냐면 교환 이후에 비숍으로 얘를 먹는 것까지, 이 폰을 먹는 것까지가 애초에 룩 씨파이브부터 시작된 행동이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이 룩 씨파이브 이후에 비숍으로 저 폰 먹는 과정까지가 깔끔했고, 여기서 one pawn up이 된 이후에 상대방을 무력화시키는 one pawn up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유리한 엔딩을 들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교훈적인 경기인데요. 자, 이런 형태로 쭉쭉쭉 진행이 됐었던 엔딩입니다. 좀 더 이렇게 진행이 되고, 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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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렇게 진행이 됐고, 결국에는 흑이 폰을 너무 많이 잃은 나머지 좀 희망이 없다 생각해서 이제 기권을 한 경기고요. 또 두 번째 보여드릴 경기도 백을 잡고 한 경기거든요. 자, 잠깐만요. 네, 이번에 이제 이포로 하는 경기를 한번 보자면, 네, 시실리안을 상대로 했고, 네, 좋아요. 이 오프닝은 시실리안 칸이라고 하는 오프닝인데요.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어, 피앙케토 라인을 흑이 선택을 했고, 여기서 서로 빠르게 전개를 하고 있는 와중에 백이 중요한 이슈는 어두운 칸 비숍을 교환하면서 어두운 칸 약점, 킹주의 약점 만들어냄과 동시에 에이치 포로 kingside 올인 공격을 선택을 했다는 거죠. 이게 엔에프 식스로 전개했을 때는 이 에이치 포, 에이치 파이브가 조금 약한데 엔 이 세븐으로 전개했을 때는 이 에이치 포, 에이치 파이브가 좋은 공격으로서 강력하게 들어가는데요. 자, 쭉쭉 진행을 하고 퀸 교환 피하고 쭉쭉 진행을 하는데요. 어떻게 진행되나? 에이치 파이브까지. 이게 교환을 하면서 룩기를 열 수 있는 행동이고요. 쭉 진행이 됩니다. 반대 castling 했고 쭉 진행을 하는 도중에 여기서 이 퀸 지 파이브도 좋은 운영이었다 생각돼요. 이게 얘를 먹을 틈이 없다는 부분인데요. 자, 어떻게 되나요? 룩 takes 에이치 세븐. 네, 요거 굉장히 좀 좋았던 수인 것 같아요. 룩 희생으로 에이치 팔 뚫어내면서 룩 체크 다시 이렇게 들어가면서 퀸 들어가기 직전이에요. 지금 다시. 그러니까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게 대처하기가 쉽지 않은 가운데 옆선으로 이렇게 룩으로 대처를 해줬죠. 근데 비숍한테 애초에 죽을 예정인데 요 부분을 잘 활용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쭉 진행이 되면서 최종적으로는 여기서 킹이 이렇게 가면 얘를 먹으면서, 이게 실전은 여기서 흑이 기권했어요. 이게 이쪽으로 이동해야 되잖아요. 그럼 얘를 먹으면 체크메이트가 안 되기 위해서 막는다 하더라도 먹으면서 결국 체크메이트가 되니까 실제로는 강제 체크메이트죠. 이 과정에서. 그래서 여기서 흑이 기권을 한 경기고요. 자, 또 다른 이제 피로자 선수의 경기, 백을 잡고 한 경기를 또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은 디포를 했네요. 자, 그러면 디포, 씨포. 네, 이 과정은 지금 카탈란입니다. 카탈란으로 진행했고, 먹는 진행에서 오픈 카탈란이라고 해요. 이 pawn을 먹으면 오픈 카탈란에서 에이식스를 한 계열인데 이게 쭉쭉 진행을 해요. 이러면서 백이 퀸 이투, 퀸 takes 이포로 폰 회수하면서 진행하고 흑은 센터를 확장하면서 어, 밝은 비숍길을 쭉 열게 되는 과정이죠. 그래서 쭉 진행을 하다가 네, 이렇게 진행됐네요. 이 지금 핀을 잘 활용한 것 같아요. 지금 이 핀을 해놓고 나서 엔디파이브 가는 과정이죠. 얘, 얘 먹혔을 때 얘 먹는 것보다도 얘를 더 소중하게 여기는 모습인 거죠. 그래서 킹 앞에 그 더블 pawn으로 킹 앞을 약하게 해놓고 나서 쭉 진행을 합니다. 퀸 교환을 일부러 하지 않, 어, 뭐 지금은 이제 퀸 교환이 아니지만 이렇게 퀸 피해주고 나서 kingside attack을 이렇게 들어가요. 천천히. 그러면서 파일도, 파일 주도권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포인트가 이런 데가 공격당하고 있는데도 여기에 대한 주도권으로 이게 운영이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서 퀸. 얘를 먹었는데요. 먹지 않는다 하면은 얘를 먹으면서 이렇게 되는 강력한 에이치 세븐에 대한 압박이 있잖아요. 근데 퀸 체크하고 나서 룩길, 룩길 파일 잡아주고 나서 bishop takes 에프 파이브. 자, 여기에 대각선을 가져가게 돼요. 지금 보시면 얘가 죽는데도 불구하고 kingside 주도권이 더 강력하다고 보기 때문에 일종 희생 플레이라고 보면 돼요, 사실은. 근데 흑이 얘를 먹을 틈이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얘를 먹으면 kingside가 무너질걸요, 지금. 킹 앞이 굉장히 약해서. 자, 이 과정을 에프 식스로 대처를 했지만 결국에는 퀸 여기로 이동하면서 사실 보니까 네, 그렇죠. 기권을 했어요. 이게 지금 보면. 왜 기권했을까요? 첫 번째는 얘를 먹으려고 압박을 주는데 두 번째는 또 queen takes 에이치 세븐 mate까지. 근데 이걸 얘를, 어, 얘를 지키려고 룩으로 이렇게 지키려고 하면 rook takes 이에스로 뒤에 있는 비숍이 죽고 룩을, 어, 얘 가만히 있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지키려고 하면은 사실 이쪽 룩이 죽어요. 얘가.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든 큰 손해가 될 걸로 예상이 되니까 뭐 기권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이것도 얘를 버리는데도 더 큰 이득들을 연속해서, 이건 체크메이트고 연속해서 갈 수 있으니까 요런 판단력이 굉장히 돋보이는 경기였고요. 대망의 매그너스 칼슨과 했던 이천십구 년도 경기를 보자면 일단 이거는 속기예요. 블리츠, 월드 블리츠 챔피언십이었는데 백이 피로우자 선수고 흑이 매그너스 칼슨입니다. 초반 진행은 루이 로페즈로 진행이 됐고 칼슨이 선택한 루이 로페즈 대응법은 에이 식스 이후에 디 식스라고 하는 이게 모던 슈타이니츠 variation으로 들어가요. 거기에다가 이제 흑이 피앙케토를 조금 섞는 모습으로 이렇게 진행이 됐고 백은 씨 쓰리 디 포로 센터로 가져가는 모습에서 쭉쭉 진행이 되는데요. 서로 전개, 전개, 전개하는 과정에서 이제 백이 큰 이슈로서 이제 에이치 에이치 파이브 공격도 시작을 하고요. 이쪽도. 그리고 나서 중간에 교환이 되면서 중앙 폰의 움직임이 어떻게 진행되냐면 이렇게 진행이 되죠. 굉장히 독특한 운영으로 진행이 돼요. 자, 그 이후에 쭉 진행을 하는데 이게 킹 세이프티가 흑이 좀 더 불편해요. 지금 보면. 그래서 칼슨이 조금 이게 불편한 점이 있긴 한데 여기서 좀 더 진행을 어떻게 했냐면 쭉 진행을 하면서 보시면 이 대각선에 대한 문제를 피로우자 선수가 굉장히 잘 확인을 하고 노리고 있는 과정인데요. 쭉 진행을 하면서 폰도 먹고 그리고 폰을 더 먹습니다. 그래서 유리한 엔딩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딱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결과적으로는 반대색 비숍 엔딩에서 백이 폰이 많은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게 반대색 비숍 엔딩은 좀 많이 비기는 걸로 유명한 엔딩인데요. 물량 차이가 있다 하더라도 비기거든요. 근데 쭉 진행을 하면서 이제 백이 피로우자 선수고 흑이 칼슨이에요. 쭉 진행을 이렇게 쭉쭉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교환이 돼서 결국에는 얘를 줬지만 이쪽 폰을 줬지만 이쪽으로 백이 이길 수 있는 찬스를 좀 더 노려볼 만하죠. 속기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결국에는 비겼느냐 피로 선수가 이겼느냐 어떻게 됐나요? <laughs> 이 경기가 결과적으로는 폰도 다 먹히고 했는데 여기서 누가 이겼느냐? 흑을 잡은 지금 칼슨 선수가 이겼어요. 어떻게? 시간승으로. 이게 지금 흑, 이게 지금 백, 흑이 이렇게 두고 백이 고민하다가 여기서 시간패 했거든요. 피로우자 선수가. 그래서 이 경기는 경기 내용은 피로우자 선수가 압도를 했는데 결과는 이제 칼슨이 이긴 그런 경기로 이제 이천십구 년도 월드 블리츠 챔피언십인데 이때 피로우자 선수는 자신의 그 선수적인 이미지를 여러 팬들한테 각인시킨 굉장히 중요한 베스트 경기 중에 하나죠. 자, 그러면 오늘은 피로우자 선수에 대한 소개와 베스트 경기 네 개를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특히 마지막 경기는 세계 챔피언인 칼슨과 붙었던 경기를 소개드렸습니다. 피로우자 선수가 벌써 rating 이천팔백, 최연소 이천팔백을 달성했고 세계 랭킹 이 등이 되었습니다. 그냥 좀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지금 체스 역사계의 한 획을 그을 볼 만한 그런 선수로 급성장한 것 같아요. 저도 아주 눈여겨보고 있는 선수고요. 피로우자 선수의 경기가 특히 굉장히 좀 다이나믹하게 볼만한 내용들이 자주 나오잖아요. 게임을 보는 맛도 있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피로우자 선수의 다음 행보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